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자라의 경량 하트 패딩 점퍼가 38,900원에 할인 중입니다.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갖춘 추천 아이템이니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이 여성 누빔 경량 패딩은 보온성과 패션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. 가벼워서 착용감이 좋고 다양한 색상이 매력적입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니 추천합니다. 3위입니다. 자라의 리버시블 빈티지 노카라 자켓은 귀여운 오버핏으로 간절기에 적합합니다. 다양한 체형에 잘 어울리며 편안하게 착용 가능해요. 포장 상태 개선이 필요하지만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2위입니다. 자라의 페이크 레더 크롭 숏 패딩 자켓은 세련된 디자인으로 데일리 룩에 완벽해요. 46,900원으로 특별한 할인 혜택까지 제공하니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자라 후드 패딩 재킷이 특별한 가격에 제공됩니다. 스타일과 따뜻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기회 꼭 확인해보세요.